매일 아침 7시 알람을 듣고 일어나 학교 갈 준비를 하던 나. 부모님이 없이 큰 나에겐 형이 곧 어머니이자 아버지였다. 부모님은 건강이 좋지 않아 일찍 돌아가셨다. 집안 내력인지 몸이 좋지 않아 몸살과 투쟁 중인 난 약을 달고 산다. 형은 아침 일찍 내가 잠에서 깨기도 전에 일터로 나갔고 잠이 들 때가 되어서야 느지막이 돌아왔다. 다른 집들과는 조금 다른 우리 집 환경이 싫었다. 괜한 답답함에 화도 내고 투덜대기도 했다. 그래도 나와 우리를 위해 묵묵히 일하던 형. 형은 철부지 동생이 실수로 약을 많이 먹거나 잘못 먹진 않을까 늘 걱정했다. 바보같이 해열제 대신 변비약을 먹고 하루 종일 화장실을 들락날락거렸고 졸린 맘에 의존했던 각성제 과다 복용으로 쓰러진 적도 있다. 그땐 몰랐던 형에 대한 고마움. 날 위해 해줬던 진심 어린 말들이 귀찮음으로 다가왔던 건 왜일까? 아프거나 허약해졌을 때 사람들은 약을 먹는다. 하지만 알게 모르게 우리는 약물 오남용에 쉽게 노출되어 있다. 나 또한 그랬지만 형의 보살핌과 관심이 철부지 어린아이인 나를 약사로 만든 걸지도 모른다. 사실 약물 오남용 근절은 그리 어렵지 않다. 우리의 자그마한 관심과 말 한마디로 주변 사람들의 잘못된 약물 복용을 바로잡아줄 수 있다. 약물 오남용 근절은 사랑과 관심에서 시작된다.